안녕하세요. 저는 인하대병원 희귀질환센터의 소아청소년과 교수 김수진입니다. 다학제 진료라는 것은 질환과 관련된 진료과 교수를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다학제 진료를 통해서 질환과 관련된 여러 진료과 교수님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환자와 보호자분들에게 생애 주기별 그리고 생애 전환기에 대한 건강관리, 고위험 환자군의 수술 전후의 관리 또는 질환과 관련된 여러 합병증 발생 등에 대해서 한자리에서 모두 모여서 토론하고 최선의 진료 방침을 전하는 진료입니다. 2019년 2월 질병관리본부가 지정한 희귀질환센터 경기 서북권 거점센터인 우리 인하대병원에서는 환자들의 다양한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2020년부터 희귀질환 환자들에 대한 다학제 진료를 개설하여서 현재도 열심히 다학제 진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희귀질환은 질환 자체가 굉장히 드물어서 환자 수가 매우 적고 진단이 굉장히 어려운 질환입니다. 이런 희귀질환 환자들에게서 다학제 진료를 하는 것은 희귀질환 환자들은 대부분 한 가지 증상만 일으키지 않고 신체 여러 계통의 질환을 일으키게 되는데, 이런 여러 과의 진료 교수님들을 한자리에 만나서 서로 다양한 의견을 공유하고 환자들이 평소에 궁금했던 점을 많은 의사분들에게 질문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짐으로써 환자들의 관리에 대해서 조금 더 통합적이고 최선의 진료 방침을 정하는 데 매우 많은 도움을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다학제 진료는 희귀질환 환자를 돌보는 의료진에게도 굉장히 좋은 기회입니다. 여러 분야의 전문가가 모여서 서로의 의견을 공유함으로써 환자분들뿐만 아니라 의료진에게도 환자에 대해서 더 잘 이해할 수 있고 환자의 케어를 더 잘할 수 있게 되는 기회를 제공하게 됩니다.
들도 참여하나요?
희귀질환 환자의 다학제 진료는 환자의 증상에 따라서 여러 진료과 교수와 희귀질환센터의 코디네이터가 참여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다양한 계통의 증상을 일으키는 신경섬유종증 같은 경우에서는 소아안과라든지 소아신경계통, 그 다음에 신경과, 정형외과, 신경외과, 진단검사의학과, 의학유전학과 등 여러 진료과의 교수님들이 관련될 수 있고, 그 중에서 환자분에게 필요한 진료과 교수님들이 다학제 진료에 참여해서 환자들에게 설명해드리게 됩니다.
진료가 가능한가요?
희귀질환으로 등록된 환자들 중에서 산정특례를 받으시는 환자분들만 다학제 진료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산정특례라는 것은 이제 특정 질환군에 대해서 그 요양급여 총액의 10%만 그 환자분이 부담할 수 있도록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산정특례를 받으려면 먼저 그 의사 선생님에게 희귀질환으로 진단을 받고 그 환자분들 중에서 산정특례 대상에 해당하는 환자들을 등록하게 되면 그 환자분들 중에서 원하시는 경우 다학제 진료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담당 교수님의 진료를 받으시고 다학제 진료를 원한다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담당 교수님의 판단에 따라서 어떤 진료과를 초청하는 것이 환자분에게 도움이 될지를 먼저 정하고 해당되시는 진료과 교수님들과 환자분과의 일정을 조절하여서 최종 날짜를 결정하게 됩니다. 다학제 진료에 참여하시는 교수님 수가 많으면 그만큼 진료비가 올라가기는 합니다. 하지만 일반 진료를 5번 보는 것과 5명의 교수님들이 참여하는 다학제 진료를 봤을 때 그 비용이 다학제 진료가 더 비싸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산정특례 혜택을 받으시는 환자분들이기 때문에 산정특례로 진료비를 경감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희귀질환은 질환이 굉장히 드물고 진단이 어렵고 굉장히 다양한 증상으로 치료도 어려운 질환입니다. 이런 희귀질환 환자들이야말로 여러 과가 같이 진료를 볼 수 있는 다학제 진료를 통해서 최선의 치료 방침과 앞으로의 방향을 결정하는 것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우리 인하대병원 희귀질환센터에서는 다양한 희귀질환 환자들의 다양한 요청을 만족시켜 드리기 위해서 양질의 다학제 진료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앞으로도 단순한 진단 및 치료뿐만 아니라 희귀질환 환자분들의 인생 계획까지 함께하기 위해서 저희 의료진들 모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